안녕하세요, 능이아빠입니다. 오늘도 추운데 여기 그 구봉도 쪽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거든요. 아, 춥습니다 오늘 날씨. 근데 생각보다 오늘 금요일 오전인데 어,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일단 한번 둘러볼게요. 여기가, 응? 여기가 구봉도 지금 그 입구 쪽에 주차장입니다. 여기 네, 해안가고. 응? 지금 여기도 물이 나오나? 어, 동계인데도 물이 나오네요. 아, 어두운데 어두운데 깨끗합니다. 근데 근데 이게 휴지, 화장실에 이렇게 휴지를, 아, 쓰레기죠. 쓰레기 버리시고, 어, 깔끔합니다. 구봉도 들어가는 쪽 입구 쪽에는 이렇게 횟집이나 이 주차장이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예전에 보면 저 해안가 쪽 여기 차 이렇게 대시고 화장실도 여기 있으니까, 그리고 여기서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. 이제 구봉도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
내일은 사람 많겠지? 여기 또 뭐 올라가는데 등산로 뭐 산책로가 있네. 저것도 뭐야? 저렇게 조그만 거 어디서 뛰어서 그냥 갖다 놨나 보다, 그지?
개, 개집 같아.
똑같이 맞췄나 본데? 아니네? 다 산호의 집이네? 오, 산을 가는 사람도 꽤 있다. 아까 그 주차장에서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다 보면 이렇게 횟집도 또 많고요. 옹기 빚는 여인, 갯벌 체험장에 성수기 때는 저 입구에서 주차료를 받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갯벌 체험장도 있고, 예. 갯벌 체험도 하고 수영장도 운영을 하는 듯 하네요. 이건 안 나오네. 어, 뭐 세탁기까지 있네. 아, 깔끔하게 아주 휴지는 없고, 예, 깔끔합니다.
조개가.
응? 껍데기? 당신의 뱃살은 안녕하십니까? 여기 꼭 들려서 한번 지나가시길. 바로 운동하는 데가 있네. 운동하고 테스트하고 가자. 아, 바로 대단하네. 이렇게 보면 되게 가까워 보이는데. 선돌, 할매바위.
하다
그래도 뭐 모양 생각하면 굉장히 괜찮네. 저기까지 가야 되네.
예쁘다.
눈으로만 보면 예쁘지. 근데 씨, 이거 뭐, 이게 찍히나?
어.
아, 저 주차장 입구부터 일로 산으로 해서 넘어오는 길이 있네.
아?
어.
어.
이게 물이 들어오더라도 일로 건너갈 수 있게끔 만든 거야. 그러니까 결국 이 다리가. 뭐 캐시는 분도 계시네.
갑자기 바다 하다가 갑자기 산이 나온 것 같은 느낌이네. 갑자기 산이 나온 느낌이야. 이게 바닷가 왔다가 갑자기 산에 온 느낌이야. 양쪽으로 바다가 있어서 아, 뷰가 좀 좋았습니다. 여기. 휴. 땀나는데? 땀나. 다시 내려가야 되니까 밑으로 갔으면 좀 빨랐을 거야. 아, 이제 끝내주네요. 여기 오니까 바람 분다. 일로 가야 돼, 일로. 내려가야 돼.
또 내려가야 돼요. 아이고, 구봉도 낙조전망대 왔네. 어우, 괜찮네. 진짜. 낙조전망대 도착했습니다. 아, 바람이 그냥 막. 이 지역도 그 처음 도착한 그 주차장, 거기가 좀 주차장이 협소하고 바닷가 쪽이 좀, 어, 바닷가 쪽으로 좀 주차하는 게 몇 대 안 되지만, 그래도 나름의, 어, 각, 제일 가깝고, 대부도 쪽에서 제가 봤을 때, 어, 다리 건너, 시화방조제 건너자마자 있는 곳이라, 음, 가깝고 좀 간단하게 오기 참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까지 산책하기도 참 좋고요. 아까 그 주차장에서 이렇게 그 산으로 넘어오면 여기까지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.
일단 이 구봉도는 예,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화장실도 뭐 따뜻하고 깨끗하고 예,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이 지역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꼭 좀요. 꼭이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